안녕하세요. 스마트통신티비의 문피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갤럭시 S 이십이 일반 구매 고객분들에게 제공되는 사은품을 직접 신청해 보려고 하는데요. 갤럭시 S 이십이 일반 구매 고객 혜택은 삼월 삼십일일까지 갤럭시 S 이십이 시리즈를 개통하신 분들에게 제공되고요. 십만원 쿠폰 또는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보장형 일 년권 플러스 정품 커버 세트 중에 택 일 선택해야 하는데요. 저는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보장형 일 년권 플러스 정품 커버 세트를 신청하겠습니다. 개통일 포함 사 일이 지나야 사은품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잠깐! 참고로 사전구매하신 분들은 사전구매 혜택을 반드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일반구매 고객 혜택과 중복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저희 채널에 있는 사전구매 혜택 신청하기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S 이십이 일반구매 고객 사은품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 올려 상단 앱 검색에서 삼성 멤버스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삼성 멤버스 어플이 확인되는데요. 클릭해 주시고요. 중간에 혜택을 눌러주시면 갤럭시 구매 혜택 모음이라는 배너가 확인되는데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갤럭시 S 이십이 일반 구매 혜택 신청하기 배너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신청 페이지로 들어오는데요. 스크롤을 밑으로 쭉 내려서 약관의 전체 동의에 네모 박스를 체크해 주시고요. 동의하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바로 모바일 이벤트몰 이동도 눌러주시고요. 본인 인증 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문구가 나오는데요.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본인 인증을 빠르게 하겠습니다. 광고 수신 동의는 선택하시고 완료를 눌러주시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확인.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그럼 이렇게 일반 구매 프로모션 페이지로 들어오는데요. 저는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보장형 일 년권 플러스 정품 커버 세트를 선택하겠습니다. 신청하러 가기 클릭, 십만원 쿠폰과 중복되지 않습니다. 확인. 혜택 제공 동의와 함께 사전구매 고객 혜택은 중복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라는 팝업창이 나오고요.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체크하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보장형 일 년권 플러스 정품 커버 세트 신청 페이지로 들어오는데요. 정품 커버 삼 종 중에 택 일 가능하니 종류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스크롤을 밑으로 내려서 케이스 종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protective cover를 선택하겠습니다. 배송지와 연락처도 빠르게 입력해줍니다. 스크롤을 내려 이벤트 유의사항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동의 네모박스를 모두 체크하시고 하단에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팝업창이 나오면서 신청한 케이스와 배송지 주소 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요. 삼성케어 플러스로 이동하시겠습니까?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삼성 케어 플러스 가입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되는데요. 상단에 가입하기를 눌러주시고요. 상품 선택에서 스마트폰을 선택, 시리얼 넘버는 자동으로 넘어가고요. 정기결제 상품은 S 이십이 일반구매 프로모션을 클릭. 하단에 다음을 클릭합니다. 각각 동그라미의 필수 동의를 누르면 약관이 확인되는데요. 하단에 동의를 누르시면 되고요. 모두 동의하셨다면 다음을 클릭합니다. 성함, 생년월일 등 개인정보를 등록하시고요. 추천 매장 코드 및 매장 직원 이름은 안 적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다음 단계를 눌러주시고요. 카드 정보를 미리 등록하면 일 년 뒤에 바로 유료로 연장이 가능하고요. 지금은 건너뛰기 하고 일 년 무료가 만료되기 한 달 전 알림톡이 오면 그때 연장하셔도 됩니다. 건너뛰기를 하면 가입이 진행 중입니다 라는 팝업창과 함께 잠시 대기하시면 이렇게 마지막으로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문구가 확인됩니다. S 이십이 사전구매 고객분들은 삼성케어 플러스 보험이 자동으로 가입되지만 일반구매 고객분들은 삼성케어 플러스를 선택하셨다면 반드시 위의 순서대로 직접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뿅!